신약 성경 빌립보서 이 장 우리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는 근본 하나님의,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와 동행한다는 그 동행의 목적은 우리가 함께 함으로, 삶을 함께 함으로 같은 목적을 향해서 가는 그런 삶을 의미합니다. 어, 특별히 이 하나님과의 동행은 그런 동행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그런 친밀한 관계를 갖는 그런 삶을 의미하고, 우리의 남은 여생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더 가까운 친밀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우리가 깊이 고민해야 할, 고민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그런 관계라는 것은 일반 사람들과 관계는, 관계하고는 많이 다르다는 점을 제가 강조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영이시고 하나님의 소통 방법이 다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과정은 그냥 함께 있는 것만으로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있으면서 내가 변해서 하나님과 닮아가는 그런 닮음의 정도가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한 그런 관계를 가질 수 있는가 하는 그런 기준의 척도가 됩니다. 왜냐하면 영의 세계는 우리가 생각과 우리의 겉모습이 똑같기 때문에 내가 정말 하나님과 똑같은 그런 마음을 갖지 않고는 하나님과 함께 한 자리에 있을 수 없는 그런 사-, 특별한 상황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닮아간다는 것은 아는 것이 닮아간다는 그런 어, 증거는 아닙니다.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아무리 많이 안다 하더라도 내가 그 사람을 아는 만큼 좋은 점을 나도 똑같이 닮아가서 그렇게 그러한 삶을 살지 않으면 닮은 삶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람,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었는데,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닮아간다는 그런 의미는 이제는 하나님이 행하신 대로, 하나님이 행하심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의 삶으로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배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내는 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닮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결코 안다고 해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운전면허 시험을 보기 위해서 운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무리 책을 많이 읽었다 하더라도 실전에 들어가서 운전을 할 때는 실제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아는 것이 다가 아니고 그 알지 못하는 그런 수많은 상황 속에 대처할 수 있는 것을 배우려면 실제로 운전을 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때도 그 말씀을 그냥 실천한다고 해서 그것이 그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이 말씀이 가르치는 대로 잘 적용되는 그런 것들은 아닙니다. 그 이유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실천하는데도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누구에게, 누구에게 권면하고 충고한다는 것은 어, 크게는 좋은 그런 일이지만 어떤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때 우리가 그 사람에게 권면하고 충고한다고 해서 오히려 그 사람이 받아들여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역효과를 나타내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경에 보면 우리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줘야 된다고 했는데 우리가 도와주려는 그런 마음으로 무조건 도와준다고 해서 그 도움을 받는 사람이 기뻐하면서 받는 그런 상황은 늘 그런, 늘 그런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가 있는 교회에서도 정말 끼니가 어려운 그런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도움을 주기 위해, 주기 위해서 사람들이 뭐 쌀이나 이런 성금을 좀 모아서 도와주려고 했는데 그것을 공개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 사람이 그것을 알고는 자기가 너무 가난하다는 것을 알려진 것 자체를 굉장히 부담스럽게 생각해서 교회에서 제공했던 그런 도움을 거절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행하는 것도 실제로 우리가 실천해 보면서 지혜롭게 상황에 상황에 따라서 아, 하나님의 말씀이 아, 이럴 때 이런 권면을 하게 하는구나, 이럴 때는 잠시 물러서서 조금 더 다른 말로 표현을 하는 게 필요하구나. 실제로 영적인 은사를 많이 받은 분들도 사역을 하면서 그런 말을 합니다. 받은 사역대로 그대로 사람들에게 이렇게 행하다가 보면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지 않는 사람들이 그것을 거절하는 경우를 많이 본다고 해요. 그래서 그 상황에 따라서 똑같은 그런 권면이나 아니면 영적인 은사를 나타내는 것도 상황에 따라서 약간 다른 방법으로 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우리의 남은 여생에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그 삶으로서 그의 삶을 닮아가는 것은 우리의 성화의 과정으로서 우리가 남은 여생에 노력해야 될 그런 과정인데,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오늘 읽으신 이 말씀, 말씀에 어, 그리스도의 마음 담기, 뭐 달리 표현하면 그리스도의 마음 품기, 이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가 닮아가는 것으로 해서 일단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시작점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 칠 절 말씀에 보면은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이렇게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생각이 그 사람을 결정한다. 우리의 언행이 그 사람의 인품을 결정한다. 뭐 이렇게 우리가 말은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성경은 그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우리의 생각이 그 사람의 모든 것을 결정한다. 그 사람의 됨됨이를 결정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달리 표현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을 가질 때는 우리가 예수님 같이 닮아가지만, 우리가 이 세상의 일반적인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런 모습의 생각을, 그런 생각들을 하고 살아가면은 그 사람들과 똑같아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은 일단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마라. 이 세대와 구별된다. 이 세대라는 것은 세상의 것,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을 의미하죠. 이 세상과 구별된다는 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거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가 거룩하라 하시는 말씀은 이 세상에 있는 그런 사람들과 똑같이 하지 말고 하나님의 것들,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그의 삶을 살아라는 권면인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우리가 많은 것들이 차 있을 때, 내 것이 차 있을 때는 하나님의 것들을 거기에 담아둘 그런 공간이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마음을 새롭게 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알아가야 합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오늘 읽으신 이 말씀으로 돌아가서 이 바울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말씀인 이 오 절 말씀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선포를 하는데 그렇게 하기 이전에 일단 권면을 합니다. 왜 그래야 되는지. 그래서 이 절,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이 바울은 우리에게 어떤 삶을 살아라고 권면하는가 하면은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 그러므로 하는 것은 바울이 지금 빌립보서 이 장 이전에 일 절, 일 절, 일 절에 이미 여러 가지 이야기를 <clears throat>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서 일 장, 어, 일 장 마지막 절에 무슨 말씀을 했는가 하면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어, 우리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삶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어떤 영광을 함께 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고난도 같이 해야 되고 그리스도의 삶을 같이 살아야 된다. 제가 이제 이 서두에서 쭉 설명한 그 삶, 그리스도와 같이 살아야 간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해야 될 것은 일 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무슨 권면이나, 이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깨달은 그런 권면, 그냥 일반 사람들이 하는 일반적인 권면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깨달은 그런 권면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사랑의 무슨 위로나 그의 사랑 안에서 깨달은 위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 안에서 깨달은 그런 위로로서, 그리고 성령의 무슨 교제, 우리가 교제할 때도 성령 안에서 같은 교제, 성도의 교제 가운데서도 성령 안에서 성도가 서로, 서로 교통하는 그런 영적 교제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긍휼과 자비, 우리의 온유함과 또 어, 자비라는 것은 compassion, 우리가 참 불쌍히 여기는, 긍휼히 여기는 그런 마음들. 그래서 이 바울은 예수님과 같이 사는 삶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친 대로, 우리가 배움을 받은 대로 권면이나 사랑 안에 하는 위로나 또 교제나 자비, 우리가 그 베푸는 자비나 긍휼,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하는 삶이 그리스도 안의 삶이라고 조금 한 단계 더 내려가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강조하는 것이 이 절 말씀에 보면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이래서 어, 마음을 같이 한다, 한 마음을 품는다, 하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같은 마음을 갖는 것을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어, 강, 같은 마음을 갖는 것을 강조한다는 것은 우리가 다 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똑같이 닮아가는 삶. 그래서, 어, 이것을 우리가 지금껏 묵상한 말씀에 기초해서 살펴본다면 저도 하나님을 닮아가고 예수, 어, 여기 있는 여러분들도 닮아가고 우리 구역 식구들도 닮아가고 해서 우리가 구역으로 모이든 온 교회의 성도님들이 한자리에 모이든 우리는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런 모습으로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고 교제하고 긍휼을 베푸는 그런 삶을 똑같이 살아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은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소극적인 방법과 적극적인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소극적인 방법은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다툼이라는 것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서로, 어, 그것을 주장하다가 거기에 자기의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어, 충돌하는 것을 우리가 다툼으로 이야기를 하죠. 허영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을 자기가 드러내는, 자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 가치도 없는 것들을. 그렇게 보면은 사실은 이 다툼이나 허영이라는 것은 그 중심에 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이익을 위해서 또 내가 중심이 돼서 내 것을 드러내기 위한 그런 자세. 그래서 이 소극적으로는 우리가 이런 자세들을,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속에 나를 조금 더 억누르고 나 대신에 뭔가 다른 것들을 세워야 하는데, 그 마음의 좀 더 적극적인 방법으로는 삼 절 하반절에 나오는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 구절 하나만이라도 우리가 평생을 통해서 훈련을 해도 참 쉽지 않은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우리가 뭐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를 사랑하시고 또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 이 성경에 보면 수많은 그런 말씀이 나와 있는데, 그 말씀은 알겠는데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긴다, 이런 삶이라는 것은 정말 어려운 삶입니다. 이 세상은 내가 남보다 조금이라도 나은 게 있으면 그걸 가지고 이 잘난 척하고 위치나 자기의 어떤, 어, 뭐 여러 가지 자질이나 무엇이든지 갖고 있으면 뭐 어떻게 보면은 그걸 갖고 있는 것이 인정받는다는 어떤 그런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은 좋은 거지만, 인정하는 것에서 넘어서서 그걸 갖고 있는 것 때문에 뭐 우리가 말하는 그런 텃세를 한다든지 또 사회적으로 논란이 된 갑질을 한다든지 이런 현상들이 갖고 있는 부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사람들이 그걸 나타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고 또 그렇게 자기들이 어, 인정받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화를 내고 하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그리스도인이 특별히 이 말씀, 남을 자기보다 낮게 여긴다, 어떻게 이게 가능, 가능하겠습니까? 유일한 방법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의 겸손을 배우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삶 속에서 어, 이 사 절 말씀에는 각자 자기 일을 돌볼, 돌볼 뿐더러 또한 각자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 하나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그래서 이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기쁨을 충만하는 방법은 일단은 자기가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터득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각자 자기 일을 돌본다는 것은 두 가지 측면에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자기가 일단 이제 살아가면서 우리가 겪어야 되는 어려운 일이나 기쁨이나 모든 일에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기르는 것들이고, 또 다른 일은 영적으로 설명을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인 은사들이나 여러 가지 어, 탤런트, 자질들을 우리가 다 개발, 어, 그거를 돌보고 개발하는 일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것이 나 자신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서로 도와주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면은 어, 여기서 다른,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아, 우리가 그 사람들을 격려하고 돌아, 돌아보아서 그 사람들을 세워주고 이렇게 하는 일들을 할 때에 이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게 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좀 더 인간적인 면모에서 바울이 우리에게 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설명을 했는데, 궁극적으로 이것을 설명한 이유는 바로 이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살아, 우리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는 게 쉽지는 않지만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살아 삶으로 보여주신 분이 있다 하고 이제 설명하는 것이 오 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가장 중요한 말씀은 우리가 앞에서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에서 각각 바울이 설명한 그런 삶, 예수 그리스도를 삶아가면서 닮기 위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행해야 될 소극적인 방법과 적극적인 방법, 또 자기의 삶을 돌아볼 뿐만이 아니라 남의 삶도 같이 돌아봐주는 그런 삶을 사는 데 있어서 가장 근본되는 말씀은 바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 그 삶을 어, 의미합니다. 실제로 영어 성경에 보면은 이 마음 같으면은 우리가 마인드나 이런 걸로 표현이 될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은 attitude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엔아이브이 성경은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그 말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우리가 마음을 마음속에 생각하는 그 마음, 마음가짐이 곧 우리의 태도가 되고, 그러한 태도가 준비되어 있을 때는 상황이 되면은 그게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떤 삶을 사셨는지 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은 아주 함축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이 예수님은 하나님인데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육신의 모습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어떤 마법사가 있어서 여러분들을 어떤 뭐, 뭐 양이나 뭐 염소나 아니면 이 강아지로 이렇게 변화시킨다면은 그런 삶을 산다고 할 경우에 그 삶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본 적은 있습니까? 우리가 동화에서는 어떤 게으른 사람이 소가죽을 뒤집어 써서 소가 되어서 살다가 나중에 다시 사람으로 돌아와서 이제 정말 마음을 고치고 이렇게 했다는 그런 동화는 있지만, 여러분 이 우리하고 차원이 다른 그런 세계의 삶을 여러분들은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예수님께서는 바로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것 자체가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성육신, 아, 인, 야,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습을 입고 오신 그 자체, 성육신 자체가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은혜인지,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었고 그의 삶을 우리가 닮아갈 수 있고 또 그렇게 삶을, 그런 삶을 살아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본보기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거기서 한 단계 더 낮춰서 어, 이 팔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냥 우리 이 전 세계 그 어떤 종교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은 여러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인도에 보면은 인도에는 뭐 어떤 신, 뭐 크리슈나 무슨 신, 무슨 신 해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는 그런 신들을 많이 아, 이야기를 하고 하는데, 그들의 인간의, 인간의 모습으로 온 신들은 보면 대부분 뭔가 인간과 차원이 다른 어떤 그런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고 인간을 결코 사랑하거나 그런 어떤 게 아니, 인간을 섬기는 그런 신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이 예수님의 어떤 그런 어, 섬김은 다른 종교에서 그 인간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온 신이 하는 그런 행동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그런 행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모든 것에 종으로 오셨고 또 실제로 성경을 보여주셨고 또 그런 삶을 사시면서 마지막에는 자기의 목숨까지도 저와 여러분들을 내어주신 그런 삶을 실제로 살면서 보여주신 그런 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쭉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복종하는 삶을 사신 예수님을 구 절 말씀에 보면은 이름으로 하나님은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십일 절 말씀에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시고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동화되시고 그리고 그 가운데 자기의 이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복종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하신 그 어떤 삶을 통해서 그 순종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지극히 높여서 이 세상의 모든 땅에 있는 것과 땅 위에 땅 아래 하면 여러분들 뭐가 남겠습니까? 아무것도 안 남습니까? 이 전 우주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들 위에 뛰어난 이름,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예수의 무릎에 꿇게 하시고 그를 주라 고백하게 하는 이런 놀라운 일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닮아갈 때 우리가 뭔가 우리 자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서 이 세상의 그 누구도 우리의 높음을 낮출 수 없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어, 하나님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높인 것 같이 우리를 높이시는 그런 우리가 삶을 경험할 수 있, 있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그런 상태가 되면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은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하고 참 그 삶으로도 만족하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들어서 높이 들어서 세우신다고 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시범적으로 어, 보여주셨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을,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은 쉬운 삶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더욱이 이 말씀 하나하나에, 이 권면 하나하나, 이 말씀이 가르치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 하나하나를 우리 마음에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에서 시작하는, 그리고 마음에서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깊이 사랑하고 그 사람을 깊이 생각하면 닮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가 닮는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을 시작해서 실제로 그 깊이 예수님을 생각하며 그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따라가다가 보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런 모습이 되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방법이라고 분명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어느, 어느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기를 원치 않은 그런 그리스도인이 있겠습니까? 실제로 그런 방법이 있다면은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는 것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먼저 알고 그 마음을 갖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거기서 멈추지 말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씩 하나씩 살아가서 변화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그런 축복의 삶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